왜 욕심을 버려야 하느냐 하면, 내 혼자 어떤 욕심을 부리게 되면은 그 모든 다 나를 제외한 밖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내가 무시하는 거가 돼버려. 그 생명이 있어야 내가 있고, 부처님도 중생이 있어야 부처님이 있는데, 그러한 생명을 무시하는 거는 내 욕심이다 이 말. 이것이 바로 뭐 물질적인 욕심뿐만 아니라 남을 무시하는 것도 내 잘났다고 하는 욕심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욕심을 버려야 자기가 바른 길로 세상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불교에서 회광반조라, 내가 바른 길을 살다 보니까 나를 보는 모든 상대방들도 내가 빛을 반사시키고 또 반사시키고, 이것이 바로 평화로운 세대가 안 되겠느냐. 유교에서도 욕심을 버려라 하는 이야기를 이렇게 해요. 먼데 일을 생각지 않으면 가장 가까운 곳에서 우환이 생긴다. 화거리가 생긴다. 그건 무슨 얘기냐 하면은, 내라는 존재가 앞으로 얼마나 살지 모르지만 100살을 기준을 하고 산다 할 때 100살 지점에 가서 내가 지금 50이면 50년 더 살아야 되고 40이면 60년을 더 살아야 되는데, 그 마지막 지점을 생각하고 살면은 가까운 데 사소한 욕심은 없어지게 말이에요. 멀리 내다보니까. 그래서 가까운 욕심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나하고 가까운 곳에서 일어나는 충동, 하나의 사심, 이거를 버림으로써 그 사람은 이 일신을 마칠 때까지 남이 볼 때, 아, 참 훌륭하신 분이다. 내가 저 선암사에 교육받을 때인데 그때는 몰랐어요. 어느 노스님이 한 분 빨래를 해요. 겨울에 입던 그 동복, 때가 고질고질하게 묻은 옷을 빨래터에서 손수 힘이 드는데 빠시길래 내가 스님 조금만 기다리세요 하고 내가 그 빨래를 받아서 내가 힘차게 내가 비누칠해서 막 빨았어요. 빠니까 스님이 이렇게 빙긋이 웃으시더니만은 내 등을 툭툭 치더라고요. 그래 내 생각에는 자기 빨래 해주니까 기특하다 뭐 이런 소리 하려고 그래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엉뚱한 소리가 나와. 이 빨래가 누구 빨래지?
그 노스님이. 그리고 가만 응급결에 이거 스님 빨래죠 뭐. 그러니까 그래. 그런데 내 빨래인데 왜 스님이 빠나? 그때는 이해를 못했어요. 그 후에 공부를 하다 보니까 세상에 이렇게 큰 스님이 나를 가르쳤구나. 나를 깨우쳤구나. 진짜 아직까지도 그 스님 고마워요. 왜? 아주 명확하게 짚어서 가르쳐줘. 이 빨래가 누구 거지? 스님 빨래잖아요. 근데 내 빨래인데 왜 스님이 빨아? 스님이 왜 빨아? 내가 빨아야지. 이 소리거든. 여기에는 진짜 부처님의 참뜻이 담겨 있더라고요. 내일 내가 안 하면 누가 하느냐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간다는 자체가 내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대개나 나나 할 것 없이 자기 일을 진짜 충실히 하는 사람. 천상천하 유아독존이 또 생각이 나요. 자기 일을 충실히 하는. 이것이 아마 이거를 우리 온 중생들에게 자꾸 이래 전파시켜서 자꾸 하게 되면 세상이 좀 좋아지지 않겠나. <laughs>